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바울이 고린도에서의 그 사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고린도에서 이제 밤에 고린도에서 이제 고린도가 어떤 곳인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항구 도시였고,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부유한 도시였고, 그리고 향락과 음란, 우상숭배가 아주 팽배한 도시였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주도에 처음 선교하러 갔을 때 그곳에서 우상숭배가 제주도가 아주 심한데, 지금도 우상숭배가 심한데, 그런 곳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반대나 핍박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제주도에서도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는데 많은 사람들의 핍박 가운데서도 교회는 성장하였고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우상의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리고 부흥을 기대하기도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면 하는 것이죠. 바울도 이 우상이 가득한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바울에게 두려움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있어야 우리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사자가 있는데 사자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아지가 있다면 사자에게 한 입에 먹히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를 두려워하고 사자의 소리가 들리면, 또한 호랑이의 소리가 들리면 강아지나 이런 것들은 도망가고 숨고 그러면서 생명을 보존하는 것이죠. 두려움 때문에 몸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려움이 없다면 우리가 그냥 손쉬운 사냥감이 되는 것이죠. 밥상 차려주는 것과 같은 그런 먹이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할 수 있는 상황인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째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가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느 누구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우리를 해롭게 할 자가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켜주셔서 고린도에서 바울은 어떤 해도 받지 않고 무사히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도 바울처럼 어떤 열악한 상황이고 우리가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떤 것도 우리를 건드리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나님의 백성이 고린도 아무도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 같고 모든 사람이 우상숭배하고 있는 이 도시에 하나님의 백성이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없습니다. 이 성, 이 평택에도 또한 이 팽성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아직까지도 믿어야 하는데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셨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하여 복음 전파를 위하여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또한 침묵하지 말고 복음을 선포하고 말하는 사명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견고하게 하시니까, 담대하게 하시니까 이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아가야 지방, 이 아가야 지방 이제 이 터키 지역에서 소아시아 지역이었죠. 그 터키가 옛날에는 소아시아 지역이었는데 그 터키에서 이제 배 타고 바다를 건너면 이제 아가야 지방이고 그 아가야 지방의 한 도시가 고린도, 그 아가야 지방의 최남단에 있는 도시가 고린도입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일제 유대인들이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고 억울한 누명을 씌우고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억지로 누명을 씌우고 고발하고 잡아가는 이 일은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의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시느냐 하면 갈리오를 사용하십니다. 아가야의 총독 갈리오를 사용하시는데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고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자, 바울이 이제 변명하고자 합니다. 자기를 변호하고자 입을 엽니다. 그런데 변명하고자 입을 여는 그 순간 갈리오가 말을 막고 갈리오가 말을 하는데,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처벌하는데 어떤 제한이 있습니다. 그런 제한이 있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죽이거나 감옥에 가두거나 매를 치거나 하는 그런 자격이나 권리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갈리오가 이 재판정에서 판결 내리지 않으면 유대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므로 말미암아 바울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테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이것은 갈리오가 잘못하는 것이죠. 불법적인 폭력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공권력이 침묵하는 것은 그것은 공권력의 직무유기가 됩니다. 공권력으로서 갈리오가 바울을 살려준 것은 잘한 것이지만, 지켜준 것은 잘한 것이지만, 그러나 소스테네, 회당장 소스테네가 이렇게 집단 폭행을 당할 때 침묵하는 것은 공권력을 맡은 자로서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역할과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직장인이면 직장인으로서 또한 공직자면 공직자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잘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용서하는 판사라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조건 다 용서해주는 경찰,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서는 피해자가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 법정이나 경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선량한 사람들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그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막아주고, 억울한 일을 당했으면 사적 보복을 금지하는 대신에 공권력으로서 대신 보복해주고, 그리고 교정하는 그런 죄인이 선량한 시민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교정하는 그 역할이 이제 공권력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런 공권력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선량한 시민으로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용서해야 합니다. 공권력은 공권력대로 공권력을 집행해서 형을 내려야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런 공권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대신 심판하겠다고 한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일이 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해치는 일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이 망가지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성이 망가지게 되고, 용서하지 않는 마음을 타고 악한 영들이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도 무너뜨리고 우리를 망가뜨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하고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용서하고 미워하지 말아야 하지만 공권력을 맡은 자라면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갈리오는 지금 그 직무를 지금 유기하고 있는 것이죠. 직무유기. 우리는 이 갈리오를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갈리오를 사용하셔서 바울을 지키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까지나 이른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권력을 맡은 자로서 그 공권력을 잘 집행하는 것도 사명인 줄 알고, 또한 공권력이 없는 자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또한 용서하는 마음을 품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지혜로운 선택인 줄 알고 그렇게 용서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사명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선포하는 일에 있어서 어느 누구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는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복음을 전파한다고 우리는 잡혀가지 않고 우리는 폭행당하지 않습니다. 매맞지 않습니다. 그런 세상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기로 결단하는 그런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